보살님, 제사 왜 지내요? 누구를 위해서? 조상을 위해서?
자기 본인들을 위해서 지내는.
그죠? <laughs> 조상을 위해서 아니에요. 아, 증조 할아버지 얼굴도 본 적 없고 증조 할머니 본 적도 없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며느리가 본 적도 없는데 모르는 사람 제사를 지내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내는 며느리들이 있잖아요. 누구를 위한 건지를 알아야 돼요. 본인들을 위해서예요. 본인들이 복 받을까봐, 제사 지내야 해가 없을까봐, 자식 앞길을 망치지 않을까봐 제사를 지낸다고 해요. 돌아가신 분들을 위한 그런 게 아니고, 효도가 아니고 본인들을 위해서예요. 요즘 며느리들이 제사 지내는 게 싫어서 제사가 많은 집은 시집 안 오려고 해요. 특히 종갓집. 맞잖아요. 제사 안 지내는 집들은 다 자식들이 안 풀려요? 생각해 보세요. 안 풀려요? 그럼 교회 다니는 사람들 다 자식들 망해야 되겠네? 아니에요. 제사는 불교가 아니에요. 지장보살 본원경에는 귀신에게 제사 지내지 말라고 돼 있어요. 유교예요, 유교. 유교 사상이 바로 제사를 지내게 지금까지 만들었다는 거예요. 저 잘 사는 나라 미국 제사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근데도 경, 경제적으로는 부강한 나라잖아요. 가장 행복한 나라 부탄. 거기 제사를 안 지내거든요. 살생한 고기를 제사 안 지내요. 거기는 살생도 안 해요. 파리 모기도 안 죽이는 곳이에요. 그러면은 해답이 나오지 않아요? 제사 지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어떤 집이 있어요. 제가 아는 집이에요. 그 집이 제사 때문에 콩가루 됐어요. 너무너무 잘 살던 집, 잘 나가던 집, 없는 제사까지 다 끄집어내가지고 지내던 집이에요.
큰 며느리가 들어오면서 받을 거 다 받아놓고 나 제사 안 지내. 교회 다니면서. 그러니까 두 번째 며느리가 가만히 있겠어요? 대판 싸웠죠. 그리고 나서 다 등 돌렸어요. 형제가. 자식들까지도 다 등 돌렸어. 콩가루 집안. 제사 그렇게 열심히 지냈는데도. 제사 지내는 게 자식들 잘 되는 거 아니에요. 더 안 될 수도 있어요. 왜? 제사상에 고기를 얹게 되면 조상들이 와서 그 제사밥을 먹는 게 아니고 아기들이 몰려들어서 손을 대는 거예요. 아기들이 몰려들게 되면 불행해져요. 아기들은 인간의 불행을 즐기기 때문에. 우리 집안도 옛날에 제사 열심히 지냈거든요. 근데 콩가루 집안이었어요. 지금은 아주 편안한 집안이 됐지만 자식들 앞길을 망치는 게 바로 제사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형제간들이 모였다면 싸우고 싸움을 부추기는 존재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귀 세계. 그리고 제사밥 먹고 탈난 경우를 제가 많이 얘기했죠. 전에. 만약에 조상들이 먹었으면 탈이 나겠어요? 조상들이 제사밥 먹고 탈나게 하겠어요? 그게 아니고 아귀들이 몰려들어서 음식을 손댔기 때문에 탈나는 거예요. 제사 여기 오는 사람들은 거의 안 지내요. 그리고 지내더라도 천도제하고 나서는 채소, 나물, 그리고 과일만 얹고 떡만 얹어요. 지금까지 했던 습을 다 버렸어요. 그렇게 하도록 제가 이야기해요. 아예 지내지 말도록 하고, 꼭 지내야 될 일이 있으면 절에 맡기든지 아니면은 고기 생선 얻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야 집안 잘 되는 거예요. 자, 상식적으로 얘기할게요. 업에 의해서 죽은 사람들이에요. 업에 의해서 지옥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업에 의해서 떠돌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여기다가 일 년에 한 번 제사를 지내줘요. 우리는 매일 새끼 먹으면서 일 년에 한 번 와서 먹는 게 고마워하겠어요? 괜히 불러들여갖고 집안만 어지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제사는 죽은 사람들에게 무거운 짐을 더 얹어주는 역할을 한다 했어요. 그러지 않아도 업으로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영가들에게 더 무거운 짐을 어깨에다가 얹어주는 게 바로 고기 얹어서 지내는 제사예요. 살생한 음식으로 만든 제사예요. 맞잖아요, 상식적으로. 살생한 음식을 얹어서 제사를 지내게 되면 집안 잘 되는 게 아니고 더 망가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치적으로 아기들이 몰려들기 때문에, 이 집안에 오글오글 몰려들기 때문에 항상 불행한 일만 벌어지는 거예요. 아기들은 인간이 불행하기를 원하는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짐승의 피와 살이 필요한 존재들이에요. 배고픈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삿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아기들은. 만약에 조상들에게 제사가 필요하다면, 음식이 필요하다면 우리는 하루 세끼 먹잖아요. 우리처럼 매일 해야 되겠죠. 매일 차려서 줘야 되겠죠. 왜 일 년에 한 번 해요? 그것도 잘못된 거잖아요. 잘못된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바꿔야 돼요, 이제는. 항상 우리는 거꾸로 된 생각으로 살아가는 게 정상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제사 지내지 말라는 게 정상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 이제까지 제사 지내는 게 습관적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 돼지 잡아서 살생하는 거, 아, 남들도 해, 다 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개고기 올리는 집안도 있대요, 제삿날. 닭고기 올리는 집안도 있대요. 그 조상이 좋아했다고. 세상에. 그러면은 그 제사상에 한이 맺힌 원한의 존재들이 그득 올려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집안 잘 되겠어요? 더 원한들이 몰려들겠죠. 그러면은 집안 망하는 길이라는 거예요. 제사는 거꾸로 된 생각이에요. 잘못된 생각이에요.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야 되겠어요. 그럼 제삿날 뭐 해야 되냐?
제사 안 지내는 대신에 방생하면 돼요. 그 제사 질 돈으로 방생하면 돼요. 오늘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위해서 방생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은 음식 만드는데 시간 안 들어도 되고, 그 고기 냄새 풍겨갖고 아기들을 불러들이지 않아도 되고, 집안은 더 잘 되고 자식들 앞길이 환해지지 않겠어요? 제삿날 방생하세요. 왜 그걸 몰라요? 그 이치를? 지금부터 제사 지내는 사람들은 잘 생각해 보시고 어떤 게 자식을 위한 길인지, 어떤 게 조상을 위한 길인지를, 어떤 게 효도하는 길인지를 잘 알아야 할 것입니다.